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엊그제 이제 자연인이다 시리즈에서 다시 이제 독백 시리즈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뭐 보시든지 안 보든지 제 영상을 그래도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이 몇몇 분들 계셔요. 다행히 감사하게도 고정 구독자분들, 뭐 러시아에 또 우리, 우리 동생도 있고, 러시아에 삼보 챔피언 있습니다. 유도, 유도 베이스 삼보하고 우리 러시아 동생, 동생들, 그리고 저 키르키르스탄, 몽골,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즈베키스탄, 그 다음 러시아, 또 중국, <coughs> 아 죄송합니다. 예, 중국의 우리 형제들, 친구, 동생이들 우리 재밌게 잘 보고 있다고 응원해주고 해서 그 응원에 힘입어서 어, 찍고 있습니다. 예. 저는 그 동생들하고 같이 어, 삼십 대 중반부터 해서 사십 대, 제가 지금 사십 대 중반인데 사십 한 초중반, 마흔 한 세 살, 한 마흔 한 네 살까지 제가 예, 석고보드, 석고보드 곰빵 일을 했습니다. 예, 하면서 음, 이제 많은 걸 겪었어요. 네. 우리 한국 사람들하고도 같이 일도 해보고, 저 중앙아시아 친구들하고도 같이 일도 해보고, 예전에 지리산에서 <clears throat> 그 산 꼭대기에 정자를 짓는 지리산 랜드라고 있어요. 거기서 큰 맷돌이 한 팔십 킬로미터에서 거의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그 지게로, 알루미늄 지게 있어요. 엊그저께 자연이다 시리즈에서 보셨죠? 그 지게로 지어서 해발 한 오백 미터 고지 정도 되죠. 그 정도 될 거예요. 한 사백오십 미터에서 오백 미터 정도 고지 되는 거를 밑에서부터 지어서 올리고, 그렇게 몽골, 그래도 아유 덩어리가 몸이 힘이 좋습니다. 그 몽골이 천하장사인데 가고 같이 이렇게 일하고 그랬는데, 음, 참, 저는 이제 곰빵을 통해서 많은 인생의 깨우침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인내심을 배웠습니다. 인내심.
사람 끝까지 응? 인내를 해야 된다. 그리고 사람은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변하지가 않더라고요. 하던 것만 하는 거예요. 저도 제 주 전문이 힘쓰는 일입니다. 예. 힘쓰는 일에 대해서는 어, 대한민국에서 누구 못지않게 예, 일 번으로 치고 나갈 자신이 있습니다. 예. 물론 그 어렸을 때야 이제 어, 운동도 많이 하고 뭐 나름대로 주먹도 많이 쓰고 그렇게 했는데, 그거는 이제 어렸을 때 얘기고, 이제 나이를 먹었는데 무슨 나이 먹고 뭐 이제 주먹질하고 그럴 나이는 아니잖아요. 이제. 네. 이제는 아우라로 갔다가 아우라로 이제 사람을 휘어잡고 이제 정치적으로 어우, 씨. 정치적으로 이제 내 세력을 만들어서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동지들, 그리고 특히 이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는 철새들, 그런 동지들 말고, 그런 친구들 동지들 말고, 한 노선을 정했으면 한 사람하고 같이 끝까지 함께하는 그런 의리 있는 친구들, 저는 그런 사람들을 지금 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사십 대 중반인데 저는 한 칠십 살 먹을 때까지 힘쓰고 일을 할 수 있어요. 자신이 있거든요. 이 하체 근육을 만드는 방법에 대한 여러 가지 노하우를 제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예. 무릎 안 다치고 힘쓰는 거는 다 뒤에 엉덩이 근육하고 햄스트링, 햄스트링 엉덩이 근육에서 나오는 겁니다. 펀치도 보면은 이두박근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삼두박근하고 여기 삼각근하고 특히 여기 삼두박근, 여기 삼두 근육에서 여기에서 여기서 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가볍게 툭 해갖고 툭 끊어치면서 거기에 툭 떨어지는 거거든. 툭에 떨어지는 거예요. 뭐든지 힘도 마찬가지고, 힘도 이 뒷근육에서 이 등 근육, 뒷근육, 이 근육이, 응? 이 전체적인 거를 다 건강을 다 잡아주는 거예요. 허리도 마찬가지고. 이 인도 말로 보면 이 허리 척추관을 슈심나 나디라고 그래요. 그 나디 관에서 모든 혈이 움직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뒷근육이 좋고 여기 근육을 많이 만들어주고 운동을 꾸준하게 하고 스트레칭을 해줘야 아침에 또 일어나면 변도 잘 보고, 응? 그리고 또 잠도 푹 자고, 기본 아니에요. 잘, 잘 먹고 잠 잘 자고, 그 다음에, 응? 아침에 일어나서 큰일 잘 보고, 그 세 가지거든요, 사이클이. 거기서 이제 이 에너지의 원동력이 아침에 시작이 되는 겁니다. 저 오늘 어제 열한 시 정확하게 이십 분에 자갖고 여섯 시 공오 분에 깼습니다. 아, 일곱 시간, 거의 일곱 시간 가까이 푹 잤어요. 한 번도 안 깨고. 아, 너무 좋더라고요. 물론 어제 소주 어제 소주를 한 세 병, 한 세 병, 네 병 마신 것 같아요. 아침부터. 아침에 한 병 먹고 점심 때 한 병, 그 다음에 저녁에 한 두 병 마셨습니다. 네 병 마셨는데 아, 잘 잤습니다. 이제 자, 먹고 깨고 먹고 깨고 그렇게 했죠. 한 번에 쭉 멍청하게 술 안 먹어요. 술도 이거 지금 저도 맥주 한 잔 먹는데 술도 다 조절하면서 먹으면 돼요. 어렸을 때야 막 미련하게 막, 어? 막 마셔라 마셔라 막 지랄하면서 막 엄청 먹어대고 그랬잖아요. 뭐 대학교 가면 뭐 엠티에서도 먹고, 저도 대학생활 조금 해봤지만 막 그런 거는 미련한 짓거리고, 이제는 나이를 먹었는데 물론 술을 먹다 보면 텐션이 올라가고 쭉쭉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서도 그러면서도 조절해서 잘 먹고 그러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그랬듯이 에, 저는 그 저와 이렇게 이제 함께 할 우리 동지들을 찾습니다. 그리고 저는 음, 제 사상은 진보 사상에 이게 진보 사상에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보수적인 관념이 섞여 있습니다. 근데 저도 어? 진보 사상 쪽에 아주 가깝습니다. 예, 진보적이죠. 앞으로 나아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예, 저는 담배 한 대 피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이제 그 이재명 성남시장을 저는 찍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예. 뭐 이재명 시장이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여러 가지 보수 진영에서 두드러 까는데 뭐 까든지 말든지 상관없어요. 일단 내가 그 사람을 찍기로 마음 먹었으면 그 사람 찍는 겁니다. 예. 그 사람이 뭘 무슨 잘못을 했든 뭘 했든 내가 봤을 때는 저쪽 윤석열이는 더 잘못된 놈 같아. <coughs> 그렇습니다. 예. 누가 뭐라 해도 나는 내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 선배님하고 또 약속한 것도 있고 해서 저는 이재명을 지지를 합니다. 예. 사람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면 안 됩니다. 예? 한 번 했으면 꾸준히 가야 되고, 사람은 또 음? 배신을 하면 안 돼요. 사람이 내가 뭐라, 예를 들면 내가 아쉬울 때 쓱 어? 빈대 비슷하게 들러붙어 갖고 어? 그렇게 하고, 어? 또 내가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상대가 돈 없으면 또 쓱 떨어지고 어? 돈 있을 때 쓱 달라붙고 그렇게 살지 맙시다. 예? 인간은 음? 한만 힘들고 그래도 꿋꿋하게 묵묵하게 어? 자기 중심 가지고 살면 되는 거예요. 흔들림 없이.
사람 한번 좋아하면 끝까지 좋아하고, 그 사람, 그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나쁜 소문이 들린다고 어? 하더라도 어? 그런 거는 아무 의미 없어요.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막 어? 디스하고 네거티브하고 이러면 그 사람한테 뭐라고 해버려야지, 역으로. 야, 이 씹새끼야, 너는 얼마나 잘하는데 어? 걷다고 짓거리를 해. 어? 너나 잘해, 이 씨발놈아. 내 앞에서 어? 모사 깔라고 하지 말고. 저는 그렇게 해버립니다. 예전에는 들어주고 그랬는데 그런 필요 없어요. 바로 놓고 쳐버려야 돼요. 예? 사람이 한번 딱 좋아하면 끝까지 좋아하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좋든 싫든. 응? 의리로 가는 거예요. 의리로. 내가 옛날에 그런 말 잘 안 했는데 나는 이제 자신 있어요. 내가 그래서 김보성 의리를 좋아합니다. 김보성 씨를. 연예인 김보성 아시죠? 예? 사람이 굶어 뒤져도, 굶어 뒤지는 한이 있어도 끝까지 의리 지키면 나중에 또 광명이 찾아옵니다. 좀 걔가 또라이고 예를 들어서 상대하기가 버겁거나 불편하다고 하더라도 어? 템포를 한번 죽여갖고 좋게 타이르고, 응? 나이를 먹었으면 타이를 줄도 알고, 응? 그렇게 해야지. 조금 어? 상대가 예를 들어서 나이 어린 동생이 나의 감정을 건드려서 텐션을 끌어올렸다고 해서 거기에 같이 맞대응하고 그러면 멍청한 거예요. 그게 왜 거기에 휘말려. 좋게 타이르면 되지. 어이 동생, 어이 아우님, 오늘은 아, 아닌 것 같네. 며칠 있다 전화하세. 이런 식으로 해갖고 풀어가고 그래야지. 자기 감정 기복을 컨트롤도 못해갖고 무슨 세상을 산다고 어? 주접들을 싸는 그런 사람들 보면 음? 참 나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응? 좋게 그냥 대화로 해서 풀면 되는 거예요. 풀어가면. 응? 그리고 전화 피하고 그러지 맙시다. 예? 몰라요. 내 말이 다 정답은 아니야. 다 모든 게 정답은 아닌데, 어, 내 말 속에 또 정답이 있는 부분도 있고, 또 내 이 독백 영상을 들어봤을 때 또 아이 좀 틀린 부분도 있네. 이러면 그렇게 그냥 생각해 주시고 이해를 해 주십시오. 이 세상은 이해하는 측면으로 넘어가는 거지. 그리고 안아주고 포용하고 이렇게 가야지. 어? 자꾸 적대적인 감정으로 가려고 하면, 응? 전쟁밖에 더 있습니까? 결국은 서로 죽여야죠. 죽창 깎아갖고 쑤셔대야지. 그렇잖아요. 예? 옛날 태백산맥, 조정래 태백산맥 소설에서 나왔듯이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
이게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 이렇게 유튜브도 찍고, 어? 이렇게 좋은 세상에 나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어? 사랑하는 여자들, 어? 사랑하는 여인, 여인, 어? 사랑하는 친구들, 사랑하는 동지, 형님, 어? 아우들, 이렇게 같이 동지들하고 같이 함께 세력을 만들어서, 세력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식구 개념으로 만들어서 같이 나아가는 거예요. 서로 어려운 일 있으면 가서 도와주고, 뭐 애경사 있으면 또 가서 찾아주고, 어? 서로 이렇게 품앗이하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일도 서로 도와주고, 응? 그 안에서 살, 살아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예? 그저 그냥 내가 한 몸 잘 먹고 잘 살아보려고 아둥바둥 욕심내면서, 어? 그렇게 해봐야 그 돈 뭐, 어? 싸 짊어지고 그거 무덤에다가 같이 묻어줄까요? 묘동에다가 다 묻어줘? 에휴, 의미 없어. 그거 싸 짊어지고 갈 거야? 한번 죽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인간은 하루하루 즐겁게 행복하게, 예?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함께 하면서 그렇게 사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예, 같이 어울려서. 예? 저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저도 나이를 먹고 해서 이제 저도 이제 자식이 이제 어느 정도 다 컸습니다. 컸고, 물론 저는 이제 혼자 몸이 됐지만, 음, 그렇게 해서 사는 거예요. 음? 그리고 저는 이제, 음, 석고보드 곰빵을 하면서 이게, 음, 여러 가지를 배웠습니다. 여러 가지. 그리고 뭐 불교에서 말하는 이 궁극적인 니르바나, 예? 니르바나, 어, 니르바나 이제, 니르바나가 다 뭐라 그러는데 아무튼 깊은 심연에 이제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게 고요한 이런 어떤 그런 게 있어요. 깨우침이. 저도 이제 불교 신자거든요. 불교를 믿고 그러는데, 음, 이 인간의 궁극의 행복은 다 내 마음속에 있고 내 마음먹기에 달려 있는 거고, 또 많이 비워줘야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전날 내가 예를 들어서 엄청 많이 먹었어요. 배가 꽉 찼는데 비워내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괴로워지잖아요. 이치는 똑같아. 내 몸에다가 막 어저께 뭐 갈비도 먹고 뭐 맛있는 거 다 먹었어. 육해공 다 맛있는 거, 뭐 해물 뭐 등등 뭐 다 해서 먹었으면 뭐해. 다음날 다다음날 비워내지 못하면 병 와버리는 거야. 돈도 마찬가지예요. 돈이 막 들어왔어. 어떻게 하다 보니 열심히 살다 보니까. 그러면 또 비워줘야지. 사람들한테 베풀어주고, 응? 주변인들 돌봐주고. 나는 그렇게 생각, 그렇게 해서 순환작용으로 돌아간다고 생각을 해요. 응? 그리고 자꾸 비워내야 돼. 가지면 가질수록 더 힘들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예?
뭐 그 돈 뭐 십억 백억 있으면 뭐예요. 나도 십억 이십억도 가져봤는데 의미 없더라고. 지금 저 아무것도 없어요. 내 장부에 정확하게 십팔만 원 있습니다. 예? 거지예요, 거지. 거지나 다름없어. 그걸로 살아가요. 열심히. 아, 행복해 나는 그래도. 없으니까 더 좋더라고. 아무것도 없어. 가진 것도 아무것도. 응? 거의 거지나 다름없는데도 아주 행복해. 나 휴대폰 요금만 내면 돼. 아, 그래.